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야고보서 5장 13절에서 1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함께 한 목소리로 합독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희
너희 중에 고난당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기도할 것이요. 즐거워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찬송할지니라. 너희 중에 병든 자가 있느냐? 그는 교회의 장로들을 청할 것이요. 그들은 주의 이름으로 기름을 바르며 그를 위하여 기도할지니라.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그를 일으키시리라. 혹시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사하심을 받으리라. 그러므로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며 병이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큼이니라. 아멘. 이 새벽에 함께 가슴에 잠시 손을 대고 이렇게 고백해 보시겠습니다. 믿음의 기도는 역사하는 힘이 있습니다.
믿음의 기도는 역사하는 힘이 있습니다.
아멘.
아멘.
오늘도 그래서 사랑하는 이 새벽에 나온 우리 교우분들, 사랑하는 우리 심령들이 믿음으로 붙잡고 기도하시는 이 새벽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 야고보서 말씀은 이 5장입니다. 5장 말씀으로 야고보서라는 귀한 말씀이 마무리되고 있는데, 야고보서라는 이 귀한 하나님의 말씀이 어떠한 말씀으로 마무리되고 있는가를 살펴보면 바로 이 기도에 관한 말씀으로 마무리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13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너희 중에 고난 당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기도할 것이요. 즐거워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찬송할지니라. 고난당하는 사람이 있으면 기도하고 즐거워할 일이 있으면 찬송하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런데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 부분을 이렇게 읽어보게 되었습니다. 기도하고 기도하라, 이렇게 제가 말씀을 읽게 되었습니다. 아니, 글자에는 고난당하는 자는 기도하는 건 맞는데 즐거워하는 자는 찬송하라 라고 했는데 어떻게 그것을 기도하라라고 읽을 수 있을까요? 저희 흔히 이런 표현 씁니다. 잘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찬양은 곡조가 달린 무엇이다? 기도다. 이런 이야기가 있죠. 그렇습니다. 우리는 찬송을 그냥 하는 것이 아니라, 찬송이 그냥 우리의 손과 우리의 음조로 만들어진 곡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기도의 마음을 담긴 음율을 붙여서 만든 것을 우리는 찬양이라고 합니다. 찬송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의 말씀을 기도하고 기도하라라고 읽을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야고보서를 5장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절대 놓치지 말아야 할 성도의 신앙이 바로 기도하는 신앙이라고 우리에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특별히 어떤 때에 기도하라라고 말씀하시나 보았더니 먼저 나온 이야기, 고난 당할 때입니다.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순서들은 우리에게 주는 의미와 메시지가 분명히 있습니다. 분명히 우리의 인생 가운데서 즐거워하는 일도 있지만 야고보서 말씀에는 고난당하는 상황을 우리에게 먼저 말씀하고 있습니다. 고난당할 때에 기도하라. 사람이, 그리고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분명히 인생 가운데서 괴로운 시절, 내게 위기가 있는 시절, 정말 고난의 그 시절을 걸었던 경험이나 혹은 지금 진행 중이실 수도 있겠습니다. 사람이 고난을 당하면 어떻게 하지요? 기도하지요? 근데요, 진짜 고난 당하면요, 넋이 나가더라고요. 저는 그랬습니다. 고난을 딱 당해보니까 아무 생각이 안 납니다. 머릿속이 백지장이 됐다. 그런 표현이 정말 딱 맞는 것 같습니다. 저는 특별히 제 뱃속에 아이를 딱 임신을 하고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이제 나라에서 정해준 검사들을 하는데 어떤 검사를 했었냐면 기형아 검사라는 걸 했습니다. 뱃속에 있는 아가를 이 아이가 잘 형성이 되고 있는지 만들어지는지를 검사를 하는 겁니다. 근데 검사를 했는데 그 중요한 수치에서 그게 좀 많이 벗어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음이 그 딱 검진 앞에서 덜컥 내려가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의사 선생님께 여쭤봤습니다. 선생님, 이 검사를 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 검사를 미리 해서 기형아 검사라는 것을 한 이후에 뭔가 일정한 좋은 수치가 나오지 않으면 선생님 그럼 이걸 치료할 수 있는 것입니까? 제가 이를 여쭤봤어요. 근데 선생님이 저한테 그러시는 거예요. 아니요 사모님, 죄송하지만 이미 만들어진 아이를 치료할 수 없습니다. 기형아 검사를 하는 이유는 엄밀히 선택을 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를 드리는 것이라고 죄송스럽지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러시는 거예요. 제가 그래서 그랬습니다. 선생님, 저는 앞으로는 더 어떤 기형아 관련한 검사 안 해도 됩니다. 이 아이가 어떤 아이든지 저는 나을 것입니다. 이렇게 그 자리에서는 막 눈 하나 깜빡 안 하고 선생님께 딱 말씀드렸는데 뒤돌아서서 나오는 순간부터 지금도 막 눈물이 막 눈앞을 가리는 겁니다. 집에 돌아오는 길까지 남편하고 한마디를 못했습니다. 그 자리에서 여보 우리 이러니까 기도하자 이런 말이 안 나오더라고요. 눈앞이 캄캄해졌습니다. 그리고 집에 들어와서 이렇게 살림을 정리하고 옷을 딱 정리를 하고 잘 준비를 딱 하고 그제서야 아, 하나님이 우리 가정에게 주신 생명을 위해서 기도하라는 말씀이신가 보다 이런 생각이 딱 들었습니다. 그래서 가족들에게 이제 그때서야 연락을 돌렸습니다. 우리 가정에 이러이러한 소식이 있는데 기도해 주세요. 기도하시는 주변에 사랑하는 분들에게 연락을 돌렸습니다. 이러이러한 소식을 제가 듣는데 기도해 주십시오.
어떤 기도든 상관없습니다. 우리 아이를 생각하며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에 이러한 말씀이 있습니다. 고난당할 때 기도하라. 하나님이 왜 우리에게 이런 말씀을 주셨을까 보니 우리가 연약한 것을 너무 잘 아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기도하라고 말씀합니다. 기도하면 나간 넋이 들어옵니다. 넋이 나간 게 넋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고난 중에서 그 전에 넋이 나갔을 때 보이지 않았던 소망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인생에 분명한 계획이 있으시다. 하나님께서 나의 인생을 결코 망하게 두지 않으신다라는 것이 기도를 하기 시작하는 순간부터, 그리고 기도가 지속되는 그 길 가운데 더 깊어지고 더 깊어지도록 주께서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오히려 분명하게 현실을 직시하게 하시고 고난 중에 그 인생길을 더 헛디디지 않도록, 고난 중에 사람이 넋이 나가버리면 발을 헛디디게 됩니다. 분명히 그런 선택 안 할 것 같은데 하게 됩니다. 기도하면 오히려 성령께서 그 상황을 정확하게 진단하게 하시고 만나야 될 사람을 분명하게 하나님께서 판단할 수 있는 판단력을 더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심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고난당하실 때 반드시 기도의 자리로 우리의 무릎을 쳐서 우리의 다리를 쳐서 나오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치솟는 금리, 생활의 불안정성, 우리의 여러 가지 국제적인 여러 어려움들이 우리의 눈앞에 우리의 귀로 정보들로 들어오게 됩니다. 그런데 그럴 때 사랑하는 우리 새벽에 모인 우리는 기도하여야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우리의 인생길 가운데 마주한 괴로움과 위기 속에서 반드시 구원하여 주실 것을 선포합니다. 기도하고 기도하라, 이 본문 말씀을 통해 주시는 두 번째 은혜는 바로 어떻게 기도해야 되는지입니다. 오늘 15절 말씀에 우리에게 분명한 기도의 가이드라인을 말씀하여 주시는데 15절 말씀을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믿음의 기도는 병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그를 일으키시리라. 혹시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사하심을 받으리라. 아멘. 우리에게 주신 기도의 가이드라인 첫 번째, 믿음의 기도를 드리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기도는 믿음으로 드려야 합니다. 로마서 10장 17절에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이러한 교훈과 또 권면의 조언의 이야기를 들으신 적이 있으실 겁니다. 기도만 많이 하는 것을 경계해라.
이런 이야기 혹시 못 들으셨다면 오늘 이 새벽에 잘 마음에 새기셨으면 좋겠습니다. 기도만 많이 하는 것을 경계해야 합니다. 기도 많이 하면 좋은 거 아닌가 생각했는데 그 말씀은 바로 이런 경우를 말씀하시는 겁니다. 기도라는 것은 사실 어떤 종교에서나 사용할 수 있는 단어입니다. 불교에서도 기도라는 그런 어떤 명상의 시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른 종교들도, 그 이슬람도 기도합니다. 그러면 도대체 기독교의 기도와 다른 종교의 기도는 무엇이 다르냐? 기도, 뭔가 혼자만의 생각에 심취해서 그렇게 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의 기도는 어떤 감정의 몰입도 아닙니다. 우리의 기도는 반드시 말씀을 붙잡고 말씀을 기반으로 한 선포이며 하나님과 약속을 계속해서 기억하는 그런 소중한 신앙의 일입니다. 저도 느껴보았습니다. 막 부르짖어서 기도하고 눈물 흘릴 때 그 순간에 느껴지는 그 시원함과 통쾌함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내가 그런 감정만 쫓아서 내가 기도할 때마다 그런 통쾌함이 있었으면 좋겠고 내가 기도할 때마다 그런 시원함이 있는 그 감정과 느낌만을 쫓게 된다면 그것은 결코 믿음의 기도라고 할 수 없습니다. 때로는 내가 기도를 하는데도 마음이 답답할 수 있습니다. 내가 기도를 하는데도 통쾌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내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한 것이면 그 기도는 결코 흔들리지 아니할 것입니다. 감정 기도는 기독교의 신앙과는 다릅니다. 그래서 우리의 기도는 무엇에서 다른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붙잡고 기도하는 면에서 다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말씀의 거울을 늘 한 손에 붙잡고 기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우리의 용모가 어떠한지 수시로 거울을 통해서 확인하듯이 나의 영적인 기도가 정말 하나님의 마음과 맞닿아 있는지, 하나님의 약속과 일치하는 나의 기도인지를 기도의 거울을 수시로 꺼내서 그 우리의 기도를 붙잡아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 우리에게 주신 기도의 가이드라인이 있습니다. 16절 말씀을 함께 한 목소리로 봉독하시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며 병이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그러므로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며 병이 낫기를 서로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큼이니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큼이니라. 아멘.
아멘. 두 번째 기도의 가이드라인은 바로 응답의 주권은 주님께 있다라는 것입니다. 기도 많이 하는 목사님이나 전도사님이나 권사님에게 권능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기도를 많이 하는 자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16절에 보니 의인의 간구라고 되어 있습니다. 의인의 기도자의 간구는 역사함이 큼이다. 15절 말씀에 분명히 말씀합니다. 주께서 저를 일으키시리라. 주님께서 하시는 것입니다. 기도하는 자의 통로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간구하는 자의 목소리를 들으시고 권능의 주인이신 주님께서 응답하시는 것입니다. 기도를 많이 했기 때문이 아닙니다. 하나님만이 은혜를 내려주실 수 있다라는 그 중심과 주권을 내어드린 의인의 기도를 들으시는 것입니다.
능력의 행사가 우리에게 있지 않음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우리는 단지 구할 뿐입니다. 성경의 인물들을 바라보았을 때 아브라함이니까 받았겠지, 이삭이니까 받았겠지, 다윗이니까 받았겠지. 그런데 그 인생들을 가만히 들여다 살펴보면 잘난 인생 하나 없습니다. 자랑할 것이 없는 부족하고 연약한 우리와 같은 성정의 사람이라고 오늘 성경의 말씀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연약한 자가 시선을 돌려서 우리의 응답의 주권을 가지고 계신 주님을 향해 주님을 기억하며 기도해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능력과 소망의 주인 되신 하나님 아버지가 오늘 이 새벽에 우리의 부르짖음을 기다리시고 귀담아 들으실 준비가 되어 있으십니다. 그러니 오늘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우리에게 주신 귀한 말씀의 거울을 오늘 붙잡고 기도하시는 복된 새벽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의 소망 되신 주님을 바라봅니다. 고난당할 때에 기도하게 하여 주시고 기쁠 때에도 기도하라 하신 주님의 말씀을 기억하며 고난당할 때, 기쁠 때 우리의 마음과 몸이 세상을 향한 것이 아니라 주님을 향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기도가 감정이나 열정이나 우리의 사사로운 것에 기대는 것이 아니라 변치 아니하는 주님의 말씀을 붙잡는 주님의 말씀 위에서는 기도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우리의 상황 가운데, 우리의 인생 가운데 놓여진 위기가 있다면, 괴로움이 있다면, 탄식이 있다면 주님 그 절망과 위기의 가운데에서 불쌍히 여겨주시는 주님의 은총을 구하며 기도합니다. 어려움 가운데 사랑하는 우리 지구촌제일교회 권속들을 지켜 보호하여 주시고 보호하여 주시고 또 어린아이서부터 장년 노년에 이르기까지 주님의 보혈로 덮어 보호하여 주옵소서.
아멘.
오늘도 우리의 심령과 가정과 교회를 돌봐주시는 성령님을 의지하여 오늘 하루를 살아내기 간절히 원하오니 성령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